사랑합니다. 최고의 과학 선생님이 되고 싶은 홍히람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잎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고 특히 증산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잎의 구조와 기능부터 먼저 살펴볼까요? 자, 잎은 어, 먼저 어, 맨 바깥쪽부터 볼까요? 자, 바깥쪽에는 표피 조직이라고 있습니다. 자, 엽록체가 없는 납작한 세포로 이루어져 있으며 잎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죠. 표피 조직은 보호의 역할을 주로 하는데요. 이 표피 조직 바깥에 큐티클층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 큐티클층은 왁스 성분으로 돼 있어서 한마디로 말하면은 어, 코팅, 잎을 코팅하고 있는 역할을 하는 왁스 성분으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물이 잘 통과하지 못하겠죠? 자, 그리고 이 표피 조직 아래에는 울타리 조직이라는 게 있어요. 자, 기본 조직계가 바로 이 울타리 조직과 그리고 해면 조직이 기본 조직계에 속합니다. 자, 먼저 울타리 조직을 보면요. 세포가 울타리를 세워놓은 것처럼 나란히 배열되어 있다고 해서 울타리 조직인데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엽록체가 굉장히 많아서 광합성이 활발하게 일어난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가장 먼저 광합성을 하는 조직이 바로 울타리 조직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빡빡하게 어, 배열되어 있고 그리고 엽록체가 굉장히 많아서 광합성을 하기에 매우 유리합니다. 자, 그리고 울타리 조직 아래는요, 이렇게 기본 조직계에 속하는 해면 조직이 있는데요. 해면이 어, 우리가 구멍 또 뻥뻥뻥뻥 뚫린 어, 스펀지밥을 생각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이 사이에 공간이 굉장히 많은 해면 조직은요, 엽록체가 존재하고요. 어, 엉성하게 배열되어 있어서 빈 공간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면 조직 사이로 뭔가 어, 기체나 그리고 수증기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자, 이렇게 물관과 체관이 있는 바로 간다발 조직계가 있는데요. 어, 간다발 조직계는 잎에서는 특별히 잎맥이라고 불러요. 자, 잎맥은 어, 물관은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이동하고 그 다음에 체관은 잎에서 만든 양분이 이동하는 이런 잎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맨 아래쪽으로 가볼까요? 자, 맨 아래쪽에는 공변세포라는 게 있어요. 공변세포는요, 엽록체를 가지고 있어서 광합성을 할 수가 있고요. 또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 공변세포 한 쌍이 이렇게 모여서 기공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공기가 잎의 안팎으로 이동할 수 있게 기공을 열고 닫게 해주는 어, 기능을 하는 세포입니다. 기공은요, 공변세포로 둘러싸인 구멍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기공은 공기가 잎의 안팎으로 이동하는 통로이다. 기공을 통해서는요, 공기가 이동하는데 어, 우리가 주목해야 될 공기는 산소와 이산화탄소와 수증기입니다. 어, 특별히 수증기는 빠져나오게 되는데요. 이 수증기가 잎 밖으로 빠져나오는 현상을 바로 증산작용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증산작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증산작용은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역할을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는데요. 증산작용이란 물이 수증기가 되어 잎을 통해서 빠져나가는 거기 때문에 식물에서 증산작용이 일어나면 식물체의 수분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줄어든 물을 보충하기 위하여 뿌리에서 흡수된 물이 물관을 통해 물기둥을 이루면서 올라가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증산작용은 뿌리에서 흡수된 물이 잎까지 위로 올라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만약에 증산작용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렇게 높은 나무의 잎까지 뿌리에서 흡수된 물과 무기양분이 이동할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는요. 어, 증산작용이 어, 햇빛에 의해 식물체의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땀이 증발되면서 어, 우리의 체온을 낮춰주듯이 이렇게 햇빛에 의해 식물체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잎의 구조와 기능, 또한 증산작용까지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많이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봐요.